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. 두산중공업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과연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, 오늘 시장 전체적인, 최근에 시장 전체적인 큰 그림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지만 좀 수익적인 부분도 같이 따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장 이해를 못하면은 항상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뭐 두산중공업을 보게 되면은 최근에 굉장히 좀 기세가 장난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이랑 미국 정부가 이제 이십이일 날 발표한 공동 성명을 통해서 양국 같은, 양국이 이제 원전 사업 공동 참여를 포함을 해서 해외 원전 시장 내에서 협력을 발전시키기로 좀 약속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큰 상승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 가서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좀 크게 얻어온 게 없어요. 지금 보게 되면은 뭐 백신 같은 경우에도 뭐 시원하게 얻어온 것도 아닌 부분, 그렇기 때문에 조금 원전 쪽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좀 수확을 걷어냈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원전 쪽이 너무나도 좀 최근에 잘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대형, 소형, 해체 사업, 뭐 원전 관련 모든 사업부를 보유를 하고 있는 만큼 한국이랑 미국 원전 관련 협력에 따라서 사업 확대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그 기회를 좀 확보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두산중공업이 이전까지는 이제 회사 매출의 십삼에서 이제 십오 퍼센트의 원전 설비 제작, 유지, 보수, 사업 등을 통해서 좀 수익적인 부분이 났었는데, 뭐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그만큼 사업에 좀 타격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한국이랑 이제 미국 협력해서 제삼 국 원전 건설 사업 뭐 진출을 할 때 미국은 원천 기술을 좀 제공을 하고 한국은 이를 구현할 기자재 공급, 그 다음에 시공을 맡는 방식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해외 원전 사업 자체를 이 원전 사업 자체를 이제 독자적으로 따내려고 해도 사실상 이제 미국 측에서 뭐 비공식적 뭐 양해를 구해야 되는 게 좀 현실적인 부분이었는데, 이번 공동 진출에 합의를 하면서 미국 눈치를 봐야 되는 걸림돌 자체가 좀 없어졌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앞으로도 조금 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뭐 전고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만 칠천칠백 원에 좀 전고점이 형성이 돼 있는데 이것도 충분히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, 어느 정도 뭐 수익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실현을 하셨다가 분명히 좋은 종목이어도 조정이라는 거는 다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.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계속해서 올라가기보다도 조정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반 정도 수익 실현을 하시고 그때 뭐 기간 조정이라든지 가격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 추가적으로 또 매수를 하셔가지고 평단 관리를 하시면서 좀 길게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만큼 지금 시장 전체의 틀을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종목들에 대해서 좀 성격을 파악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브이아이피 하시면은 지금 일 개월에 삼십삼만 원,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, 뭐 육 개월 하시면은 구십구만 원인데 저는 뭐 어디 뭐 다른 이상한 데처럼 뭐 육 개월 하시라고 뭐 강요를 하지도 않아요. 지금 일 개월이 됐건 이 개월이 됐건 여러분들이 시장 전체의 큰 틀을 어느 정도를 좀 이해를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스스로도 수익이 날 수 있는 만큼의 시장을 정말 디테일하게 읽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렇게 방을 보게 되면은 지금 뭐 수익 인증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 여러분들 수익 인증이 오늘도 또 역시라도 또 역시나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뭐 오늘뿐만이 아니라 어제 같은 경우에도 수익 인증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부분, 이만큼 지금 오전인데 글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많이 써드리고 있다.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도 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우리는 맨날 맨날 종목 공부도 따로 하고, 그리고 이제 시장에 대해서도 미리미리 맨날 아침마다 디테일하게 다 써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초보자분들은 이런 글을 좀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돼요. 보셔야지 아, 큰 틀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구나를 좀 느끼시는 거고, 그냥 무턱대고 막 누가 어디서 사세요, 뭐, 뭐에 사세요 라고 해봤자 여러분들 결국에는 실력 안 늘어요. 주식 실력 안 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언제까지 뭐 유료 결제해서 뭐 평생 그렇게 주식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스스로가 매매를 할 수 있게 계속해서 좀 시장 전체적인 큰 틀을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샘표식품 같은 경우에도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자, 이렇게 자, 오만 육천오백 원 이하로 좀 매수를 해놨다라고 생각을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지금 샘표식품을 보게 되면은 오늘 또 육만 칠천사백 원까지 올라갔던 부분, 그리고 자, 이런 것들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에도 십오만 원 이하로 우리가 딱 잡아놨던 부분이 있다라고 보면은 지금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자, 이렇게 오늘 십이만 육천삼백 원까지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하고 편안하게 수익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도 또 보게 되면은 자, 휠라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오만 이천구백 원 이하로 매수를 해 놓고 지금 편안하게 지금 오늘 보게 되면은 오만 육천백 원 이렇게 좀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우리가 좀 공통적인 부분, 부분을 좀 찾아야 돼요. 여기서의 공통점은 우리가 기술주라든지 성장주가 아니라 음식료, 경기주 이쪽의 포트가 굉장히 좀 집중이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진짜로 잘 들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시장 전체의 큰 그림을 보내, 그려드리면은 지금 뭐 시장이 십 년 이상의 이제 디플레이션 시대가 종결이 되는 시점인데, 통화는 계속해서 수년간 팽창을 했고 이제 코로나를 핑계로 급격한 통화가 풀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자산 가격 자체가 급등을 할 수밖에 없고, 뭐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원자재, 그 다음에 뭐 주식 등등 해서 디플레이션 시대의 종결에 앞서서 그동안 시장을 주도해 왔던 섹터들, 기술주라든지 아니면은 뭐 성장주 이쪽 부분이었는데, 요즘 최근에 보시면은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힘을 쓰지 못하는 거는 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좀 인지를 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 보시라고 계속해서 글로 뭐 설명을 해드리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, 디플레이션 시대에서 이제 가장 수혜 섹터는 성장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, 이 성장주들은 대부분의 미래의 실적 기대치를 미리 먹고 주가를 좀 상승을 시킨다라고 보면은, 심지어는 뭐 이천이십삼 년도치를 좀 선반영하면서 급격하게 올라간 종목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은, 이 성장주들의 지금 최대 치명적인 단점은 valuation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코로나로 피크를 찍은 섹터가 어떻게 보면은 바이오가 된다라고 보면은, 솔직히 바이오 진짜 이상한 종목들 많이 보면은 실적 자체를 까놓고 보면은 뭐 제로거나 마이너스, 그 다음에 뭐 실적이 있더라도 굉장히 어, 정점을 찍었다라고 보여지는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면은 이거는 수년간 기다려도 작년과 같은 뭐 코로나가 다시 다른 뭐 코로나가 아니라 다른 뭐 전염병이 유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다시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은 있겠지만 굉장히 확률적으로 좀 희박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수년간 기다려도 작년 코로나 같은 뭐 실적이 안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, 지금은 인플레이션 시대가 무엇을 얘기를 하는지를 보면은 모든 자산이 급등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, 올해 들어서 여러분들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뭐 철강 쪽이 굉장히 급등이 나왔고, 그 다음에 뭐 구리, 그 다음에 뭐 사료, 그 다음에 뭐 식음료 이쪽에서도 굉장히 뭐 폭등을 한 거를 여러분들도 뭐 종목을 보셔서는 아실 거예요. 그러면은 결국 초저금리를 바탕으로 이제 수천조 원의 통화가 풀리면서 화폐 가치가 굉장히 좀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인플레이션 수혜주들은 상품 가격의 급등이 제품 가격 마진 증가로 좀 불러올 수 있는 종목군이 된다라고 보면은, 대표적으로 여기서 식음료, 그 다음에 경기주, 이런 것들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샘표식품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식음료고, 뭐 휠라홀딩스라든지 제가 영상에서 뭐 추천을 해드렸던 제이에스그룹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에도 경기주로 좀 묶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편안하게 매수를 하면서 그냥 편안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예요. 그냥 어디 뭐 다른 데 여러분들 뭐 유튜브 영상 많이 보셨겠지만 그냥 여기서 이거 걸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사시면은 뭐 수익 났죠. 뭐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혹할 수는 있어요. 혹할 수는 있는데 전체적인 시장 자체의 큰 틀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좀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런 브리핑 자체를 제가 매일매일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지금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종목을 좀 매집을 해 나갔는데, 자, 그러면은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떤 누군가가 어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뭐 손가락만 있으면 뭐 이렇게 클릭하셔서 뭐 되시겠죠? 뭐 그럼 수익 났죠? 이런 거에 여러분들 제발 혹하지 마세요. 이런 전체적인 시장 큰 틀에 대한 이해도 없이 그냥 뭐 추천 줘서 뭐 수익 났다, 여기서 끝나면은 여러분들 진짜로 주식 한 달 두 달 하고 나면은 계좌 진짜 녹아내려요. 하락장에서 아무것도 손 쓸 수, 손, 손도 못 쓰고 그냥 계좌 녹아내리기 때문에 이런 거에 뭐 혹하시는 분들 뭐 몇백만 원짜리 뭐 이런 데 가보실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갔다 오셔도 뭐 상관은 없으세요. 상관은 없으신데 저만큼 이만큼의 좀 시장 큰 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하고, 만약에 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때 자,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좀 디테일하게 써드려요. 이거를 왜 사야 되고 어떤 이유 때문에 우리가 좀 접근을 해야 되고, 그러면은 어디에 포커싱을 좀 맞춰놓고 종목들을 매수를 하느냐. 결국에는 휠라홀딩스, 뭐 샘표식품, 씨제이 이엔엠, 제이에스그룹, 뭐 대덕이라든지 다 이런 식으로 다 수익이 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우리가 단순하게 수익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의 큰 틀을 이해를 하고 종목들에 대해서 왜 매수를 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여러분 좋잖아요. 수익 편안하잖아요. 시장이 흔들려도 맨날 맨날 수익 인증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아, 나는 어디서부터 무엇을 좀 매수를 하고 진짜 제대로 된 주식을 좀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 정도의 글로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순하게 우리가 수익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차후에 여러분들 스스로 좀 매매를 할 수 있게 주식 보는 시야를 좀 키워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뭐 수익 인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뭐 보시게 되시면은 뭐 이렇게 좋잖아요, 여러분들. 수익 인증 이런 거 지금 뭐 회비 문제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오월 달에 까딱 잘못했다가는 진짜 계좌 큰일 날 수도 있고, 자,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전날에 다음날에 잡을 영상을 미리 내일 추천주 영상 올려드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맨날 맨날 우리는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발 좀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단순하게 뭐 어디 영상 봐서 여기서 뭐 여기서 매도 매수 걸어두라고 하셨죠. 그리고 여기서 뭐 이렇게 떴으니까 이거 수익 챙기시면 됐죠가 아니라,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왜 어떤 포인트에 두고 자꾸 봐야 되고 무슨 가치가 있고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스스로가 공부를 하시면은 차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인증 뭐 좋잖아요, 여러분들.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인증 나오고 있는 부분들, 자, 뭐 나쁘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뭐 샘표식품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좀 수익이 나고 있고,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오늘 대북주들이 조금 흐름이 뭐 그렇게 썩 시원찮아요. 지금 뭐 인디에프도 그렇고, 뭐 신원도 그렇고, 제이에스티나, 제이에스티나도 그렇고, 뭐 그 다음에 뭐 푸른기술, 대아티아이 뭐 이렇게 지금 뭐 한창, 일신석재, 뭐 아난티 이런 것들이 조금 뭐 시원찮게 움직이고 있는데, 브이아이피방을 좀 안전하게 밑에다가 실적까지 괜찮은 대북주들을 좀 준비를 하고 대기를 걸어, 매수를 걸어 놓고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오늘 뭐 여행주들이 조금 눈에 보여요. 뭐 하나투어라든지 아니면은 뭐 모두투어, 그 다음에 노란풍선, 뭐 참 좋은 여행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좀 가는 종목이 계속해서 좀 가는 부분, 그리고 결국에는 여행주가 간다라고 하면은 항공주도 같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좀 같이 묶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한 가지 뭐 팁을 드리자면은, 자, 지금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진에어를 이만 천구백 원에 오늘 잡아놨어요. 근데 오늘 결국에는 이만 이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면서 꾸준하게 좀 우상향을 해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여기서 팁이 뭐냐, 아시아나 항공을 여러분들 내일, 오늘은 거래가 정지예요. 내일 좀 눌렸을 때 좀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뭐 지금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을 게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두산중공업을 좀 어제도 뭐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, 보성파워텍이 의외로 좀 안 간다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, 힌트를 분명히 드렸는데, 오늘 결국에는 뭐 고가 지금 뭐 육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가 좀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부분은 있는데, 두산중공업만 볼 게 아니라 한신기계라든지 아니면은 일진파워, 에네토크 이런 것들을 같이 좀 묶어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무언가가 좀 출발을 할 때 여러분들이 후발주가 뭔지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, 그거 공부를 시켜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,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뭐 다시 두산중공업을 보게 되면은 앞으로도 충분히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, 자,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좀 매집이 들어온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포커스를 좀 맞출 필요가 있어요. 왜냐면은 연기금이 계속 뭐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뭐 잡주가, 잡주라든지 아니면은 성장성이 없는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연기금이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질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이 계속해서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좀 캐치를 하셔가지고, 아, 그러면은 이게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구나, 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좀 눈치껏 좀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두산중공업은 이천십구 년도에 미국 이제 원전 기업 뉴스케일이 주도하는 이제 소형 모듈 원전 개발에도 좀 합류를 했던 부분, 그리고 이 회사에 오백이십억 원대 지분 투자도 했는데, 이 에이 에스엠알은 이제 원자로 대한 냉각수 공급이 이제 중단이 되어도 이제 뭐 지하 수조가 이제 일시적 냉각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성이 더욱 높다라는 게 뭐 이렇게 설명적인 부분이 있는데, 그러면은 두산중공업이 이 에스엠알에 대해서 핵심 기기 제작을 좀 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좀 두산중공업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이 섹터 자체를 관심을 갖고 좀 볼 필요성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내일 좀 원전 관련해서 다른 종목을 브이아이피방은 또 들어갈 준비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참고하셔서 같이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재무적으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일 분기 때 굉장히 실적이 큰 폭으로 늘어났다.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사 분기 때 적자, 그리고 일 분기 때 흑자로 돌아갔는데, 뭐 이거를 연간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작년도에 굉장히 좀 안 좋았던 부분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. 근데 올해부터는 다시 한번 또 좋아질 수 있는 부분, 그리고 비-, 부채 비율 자체를 좀 올해는 좀 많이 큰 폭으로 좀 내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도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은, 이거는 뭐 실적적으로 봤을 때도 어차피 뭐 작년 뭐 적자였던 부분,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계속해서 좀 적자로 나왔는데 올해는 좀 흑자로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뭐 실적적으로도 굉장히 좀 관심을 둘 필요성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좀 우리가 시장 전체의 큰 틀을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맨날 강조를 드리지만, 결국에는 큰 틀을 이해를 못 하시면은 여러분들 주식 오래 하기 힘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좀 이상한데 뭐 여기, 여기서 뭐, 뭐 이렇게 걸어 놨으니까 여기서 뭐 팔면 되죠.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러면 되죠. 이런 거에 좀 여러분들이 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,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, 시장 전체의 큰 그림을 그려드렸기 때문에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면은 다시 한번 좀 돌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